여러분은 절에 갈 때 어떤 마음으로 가시나요? 소원을 이루고 싶어서, 힘든 마음을 좀 내려놓고 싶어서, 그 이유가 무엇이든 절에 가는 길은 이미 복을 짓는 첫걸음입니다. 그런데 절에 가기 전 우리가 알아두면 복을 더 크게 여물게 하는 행동이 있습니다. 스님들은 말하지 않지만 우리 조상들은 조용히 실천해온 다섯 가지. 오늘은 그 이야기를 전해드릴 테니 끝까지 시청해보세요. 첫 번째, 복은 깨끗한 공간에서 온다. 그러니 절에 가기 전에 집부터 정리해라. 옛날부터 어른들은 말했습니다. 절에 가기 전엔 집 청소부터 해라. 그래야 복이 들어온다. 왜일까요? 그 이유는 이렇습니다. 절에 가는 이유가 복을 짓기 위함이라면 그 복이 머무를 집도 준비돼 있어야 한다는 뜻입니다. 먼지 쌓인 집, 냄새나는 음식물 쓰레기들과 아무렇게나 놓여있는 집안 물건들. 그 속에는 아무리 귀한 복이 찾아와도 정착하지 못합니다. 또 한 가지, 민속에서는 터신이 질투한다는 말도 있습니다. 절에만 지극 정성을 들이고 정작 자신의 집은 돌보지 않으면 터신이 삐진다. 물론 불교 교리에는 없는 말이지만 그만큼 집안을 소홀히 여기지 말라는 옛 선조들의 지혜입니다. 청소는 단순한 일이 아닙니다. 복이 머무를 수 있는 빈자리를 만드는 의식입니다. 두 번째, 빈손으로 가지 마라. 정성은 손에 있다. 절에 갈 때는 손에 꼭 무언가를 들고 가야 한다는 말이 있습니다. 꽃 한 송이, 정성 담긴 떡 하나, 혹은 향이나 초 한 자루라도 부처님께 드리는 것은 단지 물건이 아닙니다. 내가 오늘 얼마나 정성을 들이고 있는지 그 마음의 모양입니다. 제 채널에 올라왔던 내용이라서 아마 보신 분들은 알고 있는 이야기일 수 있겠지만 오래전 이야기를 하나 드려보겠습니다. 아주 먼 옛날 가난한 소년이 있었습니다. 그 소년은 부처님께 무언가를 드리고 싶었지만 가진 게 없어서 흙을 뭉쳐서 밥처럼 만든 뒤 정성껏 그릇에 담아 부처님께 올렸습니다. 이 모습을 보고 주변 사람들은 비웃었지만 부처님은 말했습니다.
이 아이의 손엔 그 누구보다 귀한 공양이 있구나.
이렇듯 공양물은 값이 아니라 마음이 정성을 증명하는 도구입니다. 절에 방문하는 여러분의 손에도 오늘 무언가 작고 따뜻한 것이 있길 바랍니다. 세 번째, 마음부터 절하라. 절은 무릎이 아니라 가슴으로 하는 것이다. 여러분, 절에 가면 절을 몇 번 해야 할까요? 세 번, 백팔 번, 아니면 내 마음 가는 대로? 이 질문에 어떤 스님은 이렇게 대답했습니다. 한 번이라도 진심으로 절하면 부처님은 이미 거기 계신다. 절은 숫자보다 마음입니다. 무릎을 꿇는 행위가 아니라 고개를 숙일 수 있는 마음의 깊이입니다. 바쁘고 지친 일상 속에서 우리가 절에 가는 이유는 바로 내 마음이 부처님 앞에서만이라도 낮아지길 바라기 때문이 아닐까요? 오늘 여러분의 절은 몸이 아닌 마음으로 완성되기를 바랍니다. 네 번째, 감사부터 올려라. 소원보다 먼저 감사하라. 절에 가면 대부분 사람들은 이렇게 말합니다. 부처님, 가족들 몸 건강하게 해주세요. 부처님, 장사 잘 되게 해주세요. 물론 좋습니다. 우리는 인간이고 소망은 자연스러운 것입니다. 하지만 그 전에 한 가지만 먼저 해보세요. 부처님, 아무 일 없이 오늘 하루도 잘 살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감사는 복을 부르는 가장 강력한 주문입니다. 소원을 말하기 전에 먼저 감사를 올리는 마음, 그것이 곧 복을 여는 열쇠입니다. 소원을 말하는 사람은 많지만 감사를 먼저 올리는 사람은 적습니다. 그 적은 사람에게 오히려 복이 크게 머뭅니다. 다섯 번째, 부처님만 보지 마라. 사람을 보살펴라. 절은 부처님을 뵈러 가는 곳이지만 진짜 부처는 당신 옆에 앉은 사람에게서도 나올 수 있습니다. 노인이 힘겹게 계단을 오를 때, 아이의 신발이 벗겨졌을 때, 한마디 미소로 자리를 양보하는 눈빛으로 그 순간 부처님 앞보다 더 큰 공양을 할 수 있습니다. 스님들은 가끔 말합니다. 법당보다 큰 법당은 세상이다. 절에 가서만 예를 갖추는 것이 아니라 절 밖에서 부처님의 눈으로 사람을 대하는 마음이 바로 복입니다. 오늘 절에 가기 전 여러분은 어떤 준비를 하셨나요? 혹시 이 다섯 가지 중에 하나라도 떠올렸다면 여러분은 이미 그 길에서 복을 짓고 있는 중입니다. 복은 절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. 절에 가기까지 여러분이 만들어낸 마음의 걸음에 있습니다. 그 길 위에 오늘도 부처님의 미소가 머물기를 바랍니다. 참선소리, 당신 안에 고요한 진리를 깨우는 이야기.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